오늘은 아무래도 치킨 라멘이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하. 오늘은 걷고 있습니다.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요새 민락동에 이런 새로운 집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휴, 저런 집들이 옛날에 용감하게 막 들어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물 흘릴까봐 자제하고 있습니다. 예쁘게 또 사진 찍는데 아, 저 뒤에 저 아저씨, 아, 저 아저씨만 없으면 딱이겠구만. 그래요. 다녀놓을 수 있을 때 많이 다녀놔라 얘들아. 니들은 안 늙을 것 같지? 아유, 때마침 매운탕을 포장했던 삼식이네가 보이네요. 이 동네는 예전에 수타손짜장을 소개한 적이 있었죠. 그래요. 오늘은 부산 엠비씨 북항으로 이사간다는데 정말인가요? 광안리 해수욕장이 코앞에 있는 광안리의 웨스트 사이드 부산 수영구 민락동에 왔습니다. 어휴, 여긴 또 스시집이 생겼군요. 오늘의 목적지는 저 노란 간판입니다. 이 집입니다. 닭다리가 퐁당 들어가 있다는 신상 치킨 라멘집 럴럴입니다. 랄랄 아니고 롤롤 아니고 럴럴이네요. 밑에 광안 이렇게 써져 있으니까 다른 지역도 염두에 두고 계신 것 같고요. 오리엔탈 누들바라는 예쁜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네요. 저 한자로는 느낌을 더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오리엔탈 누들이라고 적혀있고 여기는 치킨 라멘이라고 적혀있네요. 어떤 정체성인지 직접 먹어봐야 되겠... 근데 자리가 없나요 혹시? 그럼 들어가 볼까요? 어...
주문이 좀 밀려가지고 뭐 주문을 지금 하셔도 되는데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네. 네. 아, 기다려야 되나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주문을 하고 기다릴까요?
어, 근데 주문 나왔는데 자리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
그러면 일단 좀 더 기다려볼까요? 아, 저희 기다리고 있는 아니 일행이 계시는 건가? 모르겠다. 그냥 기다려보지 뭐. 저기 저 밀락 돼지국밥 보이시죠? 저희가 막창 순대도 팔고 이모님들도 걸걸하시고 아주 서비스고 마시고 하드코어한 걸 좋아하신다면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보세요. 경찰관분들도 저기서 지금 드시고 나오고 계십니다.
주문 아직 안 넣으셨죠?
네. 기다.
여기 지금 먼저 오셨거든요. 그래서 주문 넣고 그 다음에 넣어주시면 이제 번호로 제가 불러드릴게요.
아, 네. 기, 기다리고 있... 아, 근데 이거 혹시 자리 나기 전에 음식이 먼저 나오면 어떡하나요? 미리 주문해.
아니요, 아니요. 그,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아, 그렇진 않나요?
<laughs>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아, 뭐, 먼저 해놓으면 되나?
자리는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음식이 느려져가지고. 네네.
아, 자리는 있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아, 자리는 있는 거였네요. 아, 실례하겠습니다. 메뉴입니다. 크게 세 가지 면과 치킨 덮밥, 그리고 일시 품절이라고 돼 있지만 사이드 메뉴인 맛단새까지 총 다섯 가지 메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닭발분짜도 일시 품절이네요. 면은 이렇게 얼큰한 맛, 고소한 맛, 칼칼한 맛 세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홍단면, 청단면으로 시켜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치치동도 한번 맛을 보고, 근데 이 시간에 벌써 맛단새가 품절이면 이제 안 하시는 걸까요? 야, 잠깐만 있어봐봐. 홍단에 청단, 에, 니 초단 갖고 있나? 그래도 고!
저희 그러면 요거 청단, 홍단하고 청단하고 아까 얘, 얘는 이제 안 하나 봐요. 그래서 요거 치치동 이렇게 세 개 할게요. 청단면, 치치동 이렇게 하면 맞나?
야, 요새 진짜 면 한 그릇 먹을라 해도 다 만 원 넘네. 보자 가자 선불 계산하자. 치치동은 작은 게였구나. 아, 나갈 게 아니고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아, 전 요 입구 쪽에 있는 사 인 테이블이 다 차 있어가지고 안에는 자리가 없는 줄 알았어요. 한자가 이래 있네.
아, 여기 자리구나.
아, 안쪽에는 바 자리가 여섯 자리가 마련되어 있네요. 앉아보자 앉아보자. 이건 뭐죠?
그 개미지 관찰하는,
완전 아예 일본어가 나오네요.
아, 여기는 설명이 없구나. 아까 키오스크 옆에 붙어있는 건 설명 잘 돼 있던데. 어, 사장님 저희 물이 없어요. 아, 이거 컵 예쁘고 좋네요. 유리컵인 것 같은데.
아, 네, 감사합니다.
깔깔깔깔깔깔 물이 아니고 찬 것 같다. 오예. 일회용 젓가락이군요. 그럼 꺼내야지. 얍! 손가락 없이 나무 젓가락.
<laughs> 아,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요? 아유, 나무 젓가락이라서 그런가? <laughs> 뭔가 이상한데.
한 번 더. 얍! 손가락 없이 나무 젓가락.
아, 뭔가 이상해요. <laughs> 너무 가벼, 가벼우니까 잘 안 되네요. <laughs>
아, 테이블에는 가반 후추가 구비되어 있고요. 이건 뭐지? 타노스?
아, 그거 그건가 봐요. 닭다리 뜯어 먹을 때.
응, 손가락에 끼는.
아,
근데 왠지 귀찮아서 저건 안 쓸 것만 같아. 아, 시원하다. 아, 저희요? 어, 뭐 시켰더라?
아 저희 홍, 홍단하고 청단하고 치치동 했어요.
아, 세 개 하셨어요?
네. <laughs>
꼭 그 미니 치치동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주방에 한 분밖에 안 계신 걸로 봐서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
저게 가방 두는 건가 봐요. 아, 여기저기 있어요. 저게 뭔가 했는데.
감성템인데요. 저기 대기 의자는 당연히 아니겠죠? 근데 이제 여름이라 그런지 아직 옷 거는 거는 보이지 않네요. 아, 맞다. 그거 여쭤봐야 되겠다.
그럼 이제 맛단새는 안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뭐 아침에 만들었는데 다 나갔어요.
아, 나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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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제 다시 만들어야 돼요.
아, 혹시.
저게 막 갈고 이래야 돼서 주름주름 즉시 만들 수가 없는 거 미리 만들어놔야 돼요.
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어, 방금 들어오는 사 인석 두 군데에서 여섯 개를 시키셨대요.
아, 이게 드려.
아, 반찬이 있었구나.
아, 물론 인원은 충원하시겠지만 반찬 여기 앞에 셀프로 두셔야 되겠는데요. 너무 바빠 보이세요.
반찬도 담아주시네.
생강이랑 단무지입니다.
네. 아, 네.
어, 생긴 게 대나무같이 아주 예쁜 그릇에 나옵니다. 김치가 아니고 초생강이 나오는군요. 그렇군요. 아, 지금 주문한 지는 이십 분이 됐고요. 직장인 점심시간으로서 약간 초조하긴 하지만 역시 가게 운영하는 게 쉽지 않네요.
옛날에 전포동에 붐붐이라는 샌드위치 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혹시 연관이 있는 곳인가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았어요.
아, 이게 이렇게 연결돼 있네요. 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의외로 밥이 먼저 나올 건가 본데요.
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네.
여기 와사비랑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되게 맛있거든요.
아, 와사비랑요? 감사합니다.
야, 이거 가격이 좀 있다고 생각했는데 크기는 크네요. 치치동이 나왔습니다. 만 삼천오백 원. 어우, 닭튀김이 하나하나가 굉장히 큰 것 같고요. 잔멸치하고 꽈리고추 그리고 양파가 들어가 있네요.
아까 미역.
청단면 먼저 나왔어요.
아, 네.
청단면은 면이 얇아서 좀 빨리 퍼져요.
아, 네. 그리고 혹시 이렇게 앞접시 한 두 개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나오는 모습을 제가 담고 싶어서 지금 옆에 템퍼님은 못 움직이게 하고 있어요. 제가. 청단면이 나왔습니다. 만 오백 원.
청양고추가 숟가락에 당겨져 나오고요. 뒤에는 닭다리고 가운데는 닭똥집입니다. 아, 줄줄이 나오네요. 홍단면도 나왔습니다. 어, 약간 국물 색깔이 탄탄면스럽기도 하네요. 마지막으로 홍단면까지 다 나왔습니다. 만 천오백 원. 숟가락에는 다진 마늘인가요? 닭다리랑 똥집 튀김은 동일하고요. 그럼 단체샷 하나 받고 이제 먹어봅시다. 먼저 청단면부터 육안으로 봐도 면이 굉장히 얇습니다. 일단 육안상으로는 일본 라면의 면보다 약간 우리나라 국수나 아니면 동남아의 누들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개인적으로는 닭곰탕이나 삼계탕 같은 맛이 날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덜어드릴게요.
야, 이거 다진 마늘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알긴 알지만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또 새롭네요. 전 이 닭다리보다 똥집 튀김이 더 기대된단 말이죠.
음,
어이, 저게 저렇게 열리는 후추통이었어? 어떠세요?
음, 맛있다.
아직 입에 다 안 넣으신 것 같아요.
아니, 딱 냄새가.
아, 향이요?
음, 아니, 많이는 칼칼하진 않아요.
많이 칼칼한가요? 아, 많이는 아니에요.
그냥 딱 적당해요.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닭칼국수 같은 느낌이에요?
음, 네, 맞아요.
삼계탕이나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닭곰탕처럼.
어,
홍단면도 좀 덜어드릴게요.
맛있다.
오, 다행입니다.
아니요, 주변에 삼계탕 집은 있는데 닭곰탕, 닭칼국수 이런 집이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치킨버거 클럽 자리 공사할 때 라면집 생겨라 이렇게 기도했었는데, 근데 또 아래쪽에 이렇게 생겼지 뭐예요. 그래서 불이 나게 달려왔죠. 그 시장 안에 생긴 곳은 그 열었는지 모르겠던데.
이게 더 매운 맛이.
빨간 게 더 매워요?
음, 이게 더 매워.
음,
국물부터. 음, 꽤 칼칼한데요. 닭국물의 그 고소함을 느끼기에는 칼칼한 맛. 캠퍼님이 어제 한잔 하셨다더니 그래서 오늘 딱인 메뉴가 아닌가 싶습니다. 면도 한번. 음, 그러네요. 진짜 얇은 면이네요. 약간 그 국수로 치자면 구포 쫄깃국수에서 약간 쫄깃함을 그런 뺀 느낌? 음, 약간 청단면이라는 그런 세련된 이름도 좋지만 땡초 닭국수다. 아, 땡초 닭똥집 국수다. 아무튼 그렇게 한식 버전으로 상상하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고요. 음, 닭똥집 튀김 이거 맛있는데요. 쫄깃쫄깃 오동통한 것이 거의 너구리고요.
음, 닭똥찜 튀김이 맛있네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주사님 청단면 먹으러 가실래요? 이런 것보다 어제 한잔 했는데 칼칼하게 똥집국수 먹으러 가실래요? 바로 그 느낌 아닙니까? 를를. 음, 또 칼칼한 걸 먹으니까 술을 안 먹은 저로서는 또 고소한 백단면이 궁금해지기도 하고요.
술 먹고 그 다음날.
<laughs> 아, 해장 느낌이에요. 어,
그럼 이제 홍단면을 먹어볼 텐데 요 닭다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먹는 방법에 보니까 집게로 뭐 어떻게 하라는 뭐 여기 집게가 없고요. 또 손가락 비닐은 귀찮기 때문에 또 젓가락으로 먹어주는 게 국룰이 있죠. 아니 아니야, 조금 더 아껴놓자고 국물부터 먼저 먹어보자고. 음, 약간 외국적인 향이.
음, 약간 탄탄면처럼 시작해서 그러니까 똠양 아니 또 약간 요 정도. 근데 저 청단면보다는 훨씬 얼큰하네요. 맵기로 치자면 얘가 확실히 매운 편에 속해요. 신라면보다 매울 거라고 적혀 있었는데 그 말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청단면에는 닭뼈랑 닭발로 육수를 냈다면 여기는 돼지가 더 추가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이국적이진 않은데 조금 이국적이기 때문에 아트님과 같이 온다면 저는 요것보다는 청단면을 권해드릴 것 같아요. 음, 역시 제일 위에 적혀 있었던 그런 시그니처만의 그런 개성이 느껴지고요. 어, 근데 저는 다음번엔 고소한 맛, 아, 제가 원래 하얀 국물을 좋아하는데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습니다. 음, 일단 부드럽네요. 음, 뭐 또 갓 튀긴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이 친구는 비주얼계 센터가 아닐까. 뼈도 또 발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뺄 수 있다면 얘를 빼고 닭똥집을 더 먹고 싶네요. 물론 닭똥집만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닭다리를 뺄 수는 없기 때문에 또 기본에다가 또 추가가 되면 또 그렇다. 그리고 이 면은 아무래도 국물에 비해서 좀 존재감이 묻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이거는 외국 똥집국수.
이것도 드세요.
네.
네. 저것도 이거 밥, 밥 해가지고 막 말아 먹기도 한대요. <laughs> 땀, 약간 땀 나시는 것 같은데.
아, 이 밑에 밥이에요. 땀나.
<laughs> 저도 약간 좀 이거 맵네요.
해장이 돼. 어제 술 먹어가지고.
어. 아, 근데 드셨어요?
음.
<laughs> 다행이네요. 그래도 해장되는 느낌이.
이야, 닭튀김 하나가 큼직해서 저는 아주 마음에 쏙 들지만 혜미는 아마 좀 먹기 불편해할 것 같아요. 음, 부드럽다. 겉에 껍질 튀김이라고 하나요? 요 바삭한 부분도 붙어있고 저 멸치랑 꽈리랑 먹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이건 먹으면서 약간 텐동의 그 느낌을 기대해서는 안 되는군요. 특히 꽈리랑 양파는 약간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약간 메가리가 없는 그런 느낌이고요. 아, 잠시만요. 제가 덜어드릴게요. 이렇게 능숙하게. 능숙, 능, 멸치 다 떨.
젓가락으로.
젓가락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올라가라. 숟가락에 좀 올라가라 좀. 어?
아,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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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해가지고.
그릇을 빼야 되나?
예, 예. <laughs> 아, 네. 아하. 그래, 이렇게 올리던데. <laughs> 예, 안 먹어본 티를 너무 냈네요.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겠네요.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어때요? 치치동은 어떠세요?
달달하다.
달달하세요? 어, 약간 달달 짭짤?
달달.
<laughs> 아, 근데 소스가 저한테도 좀 달았어요. 전 약간 짠맛을 좋아하는데 여기는 그 멸치볶음의 달달한 맛이 계속 가더라고요. 제가 만약 혼자 와서 치치동을 하나 시켰다? 그럼 뒤로 가면 좀 물릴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래서 와사비가 생긴 게 아닐까 싶고요. 아유, 땀을 뻘뻘 흘리시네. 아, 근데 아무래도 이 시기가 제일 애매할 것 같기는 해요. 창문을 열자니 덥고 에어컨을 틀자니 좀 추울 것 같고. 근데 아무래도 이 바 자리가 가게 특징상 맞바람이 쉬지 않고 주방이랑 가깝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더운 것 같기는 해요. 이거는 여기 일단 둬야 되겠다. 다 아이야 완식.
잘 먹었습니다. 보자가 계산했구나.
네, 잘 먹었습니다. 어휴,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아, 홍콩에서도 이런 걸 팔까요, 선생님들? 아유, 그래, 새 메뉴를 다 먹었네요, 그래.
어, 덥다 그죠? 어,
어떠셨어요?
맛있어요.
오.
이거 자꾸 맛있노, 나는. <laughs> 다 맛있노.
근데 다음에 오셨다.
응, 응,
저 세 가지가 있잖아요. 이제 한 가지를 시키실 수 있었어요.
응.
그러면 뭘로 시키?
난 청, 청단면.
청단면.
예, 국물이 맑고, 어, 맛있어요. 그 뭐지?
음.
닭백숙 국물이랑 틀려.
네.
닭곰탕이라면 좀 비슷하려나?
아, 예, 예.
어, 그치.
약간 삼계탕까지는 너무 너무 그거고 좀 더 가벼우면서.
어,
근데 가격은요?
가격이 비싸.
<laughs> 아, 자주 먹기에는.
그래야지. 그렇지. 어쩌다 한번 되겠지.
<laughs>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뭐 직장인이 데일리로 먹을 만한 그런 가격대의 메뉴는 아닌 것 같고요. 아무래도 광안리 바닷가가 가깝다 보니까 또 바닷가에 놀러 온 친구분들, 커플분들을 위한 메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고려사항이 있다면 여기를 치킨 라멘이라고 하기는 뭔가 조금 다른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청단면은 약간 한식국수 같았고 홍단면은 약간 탄탄면에서 좀 더 이국적인 버전 같은 오리엔탈 누들 느낌이랄까요. 뭔가 일본 라면이라는 그런 느낌은 확실히 아니었습니다. 면도 많이 부드러운 스타일이라서 그런 걸 더 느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취향은 모두 다르겠지만 치치동이 조금 달다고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닭튀김도 참 맛있었고 꽈리고추 멸치랑 같이 먹는 것도 참 좋았는데 소스가 좀 달달했다. 그래서 텐동 소스의 맛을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치치동 미니 사이즈가 있으면 딱 둘이 가서 라면 두 개 시키고 치치동 시킬 수 있을 텐데, 아, 물론 저의 욕심이고요. 또 맛단새라는 사이드 메뉴가 따로 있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게 구조 특징상 들어가면 딱 키오스크만 있기 때문에 조금 헤맬 수도 있겠다. 주차장은 따로 없지만 브레이크 타임이 따로 없어서 지금은 참 좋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닭다리 빼고 닭똥집만이 이런 옵션도 가능하면 좋겠다고 혼자 생각해보고 그랬습니다. 광안리 놀러 오실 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광안리 추룹 츄릅켠 면집 해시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 보실 수 있고요. 일상 육아 채널 아빠켠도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 크롬 돌아가세요.